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범과 본을 따라서 우리의 마음의 간구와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기 위하여 하나님 전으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변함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전에 나와 간구하며 엎드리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천국의 소망으로 또한 부활의 영광으로 충만케 하셔서 이 땅의 모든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지키시고 이 나라와 민족에 참된 평화를 주시고 분열되고 나누어진 마음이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서 또 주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오직 전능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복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해서 잃어버린 영혼들, 방황하고 헤매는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 인도하는 구원의 등불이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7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41절에서 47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어리석은 인간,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인간들은 온갖 죄악에 거하면서 상상을 초월하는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악인들을 돌이키게 하시고 죄인들을 회개케 하시고 또 의로운 백성은 더욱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라고 권하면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에게서도 이런 모습이 있었고 심지어 조롱하고 비난하고 불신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복음을 믿지 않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얻고자 하는 그릇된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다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데 정작 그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영접하지 아니했습니다. 부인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겠지만은 예수님은 메시아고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이성으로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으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 영광에 빠져 있고 그리고 서로 영광을 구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영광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자기 영광을 구하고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는 자도 동일한 모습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은 구하지 않습니다. 그 자기 영광만 가득하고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려고 하면 결국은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되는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박수를 받기 위해 세상에 오셔서 사역을 감당하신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접할 만한 그런 구세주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세상의 능력과 권세를 가진 자가 오면 영접할 것인데, 그래서 예수님 이를 보시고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한다 그렇게 지적하십니다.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오는 인기와 칭찬, 인정을 원할 뿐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은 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오늘 하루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발하실 이가 있는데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가 바로 너희를 고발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모세가 증언하는 율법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믿었을 것인데 모세조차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율법 곧 모세가 기록했다는 모세오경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작 율법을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너희를 하나님께 고발할 사람은 너희가 그토록 숭상하는 모세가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고발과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율법을 믿었다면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연구하고 바르게 해석한다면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기들의 종교적 지위를 높이는 데 사용했을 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율법을 강조하고 그것을 지킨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모세의 법, 모세의 기록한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조차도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도 당연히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불신자들만 성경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래 교회를 다니고 여러 방법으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성경 말씀을 믿지 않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이 그릇된 해석을 하고 변질된 복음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또 사람들은 그게 잘 따라가고 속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구원도 부인합니다. 다 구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변질된 복음을 외치는 자가 무수히 많습니다. 결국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계속해서 그릇되게 해석하고 결국은 그 인간의 한계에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가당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말할 수는 있지만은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살지는 않는 사람들이 성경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들었던 그 책망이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지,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이 들었던 그 비난이, 그 지적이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우리는 세상에 유일하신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나갈 때 인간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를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의 불신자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이유가 혹시 우리의 위선적인 모습 때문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마음의 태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 유대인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믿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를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갖춰야 할 기본조차 갖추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고 사람에게서 서로 영광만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기본 방향, 신앙의 태도부터 어긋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잘 안다고 여기는 모세가 기록한 성경 말씀조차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마음에 하나님 백성에 합당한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 없음과 위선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진실로 사랑하지 않고 어떤 교리나 형식에 치우치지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십니다. 성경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시는데도 영생을 얻기 위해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예수님은 영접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합니다. 예수님이 이런 유대인들을 고발하는 이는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지도자로 율법을 기록한 모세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바라는 모세를 믿었더라면 모세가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기록된 율법이 인도하는 예수님도 믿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통해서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는 진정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사랑하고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릇되게 해석하는 자기 복음이 아니라, 내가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될 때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마음 가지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우리 순결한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임마누엘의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생명과 빛으로 오신 창조와 구원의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되게 하시고 언약신앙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번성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오직 은혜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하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진실한 말로 위로하고 소망의 인내가 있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또한 나라와 민족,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영생을 얻기 위해 예수님께 나오는 구원 얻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는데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 영광만 구하는 모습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해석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 이것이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가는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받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완악한 마음이 없는지 이 시대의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진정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